2019년 학교를 다니기 시작하면서 친해진 동생들이 있습니다. 저 포함 셋 다 유부남이고 셋 다 어린 딸아이의 아빠라 공감도 형성도 됐고요. 셋이 톡을 하면서 육아에 대한 얘기도 하고 유부남들의 평범한 수다를 이어갔습니다. 위시라는 한국어를 지원하는 중국 쇼핑 어플이 있는데요. 별의별 거 다 팔아요. 어느 날 심심해서 어플을 보고 있는데 아주 낮은 가격에 티셔츠가 올라와 있는 겁니다. 발망이란 브랜드로 말이죠. 설마 발망이 저 가격이겠어요? 혹시나 하는 마음에 일단 세 벌을 주문하고 동생들을 낚았습니다. 형이 너희를 위해 준비했다. 저 당시엔 뭐 별 반응 없더라고요. 설마 형이 우리를 위해서, 자기들을 위해서 저 비싼 가격에 티를 샀을까? 물론 위시에 나온 가격은 가리고 보냈습니다. 꽤 오랜 시간 배송을 기다리고 드디어 도착. 역시나 가품이었습니다. 기대도 안 한 건 사실이지만요 뭐. 단톡방에 사진을 찍어 올리니 뭐 그래도 설마 긴가민가 반응이 설마 설마입니다. 잽싸게 네이버 쇼핑 캡처해서 올립니다. 그래도 의심을 하더라고요. 며칠 후 준택이를 만날 일이 있어 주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. 만약 두 명 동시에 있을 때 주면은 다구리를 당할 수도 있기에 개인전을 펼치기로 한 거죠.
선물 발망티야, 발망티.
에이, 왜 그래요?
쫙 펼쳐봐. 야, 발망 스펠링은 똑같잖아.
이게 뭐냐고.
이거 made in China 인증.
<laughs> 길단.
뭐라고 써있냐?
<laughs> 길단? <laughs> 소프트 스타일.
소프트 집에서 막 입어 그냥.
<laughs>
야, 집에서 막 입는 걸로 집 앞에 쓰레빠 끼고 편의점 갈 때도 야, 발망티 입고 집에서 막 입는 거, 와, 그런 거 가는 거지 뭐.
야, 중국어 봐. <laughs> 아, 예. 발망치 아니에요, 이거? <laughs>
발망.
그날 밤 준택이도 당한 게 억울한지 협공을 들어옵니다. 저는 같은 디자인을 못 찾았는데 준택이는 찾아내서 액션을 더합니다. 이상 저 혼자만 재밌는 브이로그였습니다. 재미없었어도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